삼성전자가 고대역폭 메모리 시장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맞아 경쟁 판도 변화를 예고합니다. 삼성전자의 5세대 HBM3 12단 제품이 엔비디아 납품 초읽기에 돌입했습니다. 이는 19개월 만에 엔비디아 공급망에 진입하여 SK하이닉스, 마이크론에 이은 세 번째 공급사가 되는 것입니다. 삼성전자는 발열 문제 등으로 엔비디아 품질 테스트에 난항을 겪었으나 지난해 5월 반도체 부문 수장 교체 후 설계 변경으로 개선에 주력했습니다. 이 노력은 파운드리 및 시스템 LSI 성과와 함께 반도체 부활의 마지막 퍼즐로 평가됩니다. 이미 AMD와 브로드컴의 HBM3 12단을 공급 중인 삼성전자는 인공지능 반도체 최대 구매처인 엔비디아의 벽을 넘어 HBM 매출 성장을 기대합니다. 초기 HBM3 물량으로 당장 시장 구도 변화는 제한적일 것이란 분석입니다. 하지만 이번 기술 신뢰 회복은 차세대 HBM4 경쟁에서 반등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엔비디아가 내년 하반기 루빈의 HBM4 12단을 탑재하면 HBM 시장 주류가 HBM4로 이동할 전망입니다. 삼성전자의 HBM 엔비디아 공급은 시장 3파전 구도를 예고하며 글로벌 반도체 경쟁의 새 국면을 열 것으로 전망됩니다.